안녕하세요. 또리사랑입니다. 제가 오늘 조아다육에 나왔습니다. 조아다육에 이렇게 멋진 창들 함께 보시면서 오늘도 영상 한번 시작해 볼게요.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그럼 같이 가보실게요. 네, 오늘은 요 몸값 거한 애 한번 보고 가실게요. 아, 요 아이는 마틸다철화. 마틸다철화 아주 포스가 너무 멋있죠. 가격도 엄청납니다. 마틸다철화 멋있는 만큼 가격도 어마어마하죠. 네, 이렇게 예쁜 아이 함께 보시면서 영상 시작할게요. 네, 이 아이는 보거스. 보거스 요런 아이 삼만 원 합니다. 보거스 삼만 원이요. 아, 예쁘게 생겼어요. 보거스 삼만 원. 네, 이 아이는 폴로라라는 아이인데요. 폴로라. 이렇게 색감이 너무 예뻐요. 폴로라 요런 아이 만 원 합니다. 폴로라 만 원이요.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드-, 요, 요 아이는 좀 더 묵은 아이인가 봐요. 색감이 너무 예쁘죠? 폴로라 만 원 되겠습니다. 네, 요 아이는 몬타니아. 몬타니아 요런 아이는 삼만 원이요. 몬타니아 삼만 원. 아, 요 아이는 원종 마리아 아주 색감이 아우, 너무 예쁘게 들었습니다. 원종 마리아 요런 아이는 삼만 원 합니다. 원종 마리아 삼만 원이요. 요 아이는 오델로라는 아이인데요. 오델로 요런 아이는 십오만 원 합니다. 오델로 십오만 원이요. 요 아이는 그리스완이라는 아이인데요. 그리스완 요런 아이는 오만 원 합니다. 잎장도 이렇게 두껍고 아주 자구를 뺑뺑 둘러 달았어요. 그리스완 요런 아이 오만 원이요. 네, 요 아이는 자이언트 마리아. 자이언트 마리아 요런 아이는 팔만 원 합니다. 자이언트 마리아 팔만 원이요. 요 아이는 미국 슈퍼클론이라고 하는데요. 미국 슈퍼클론이라고 하는 아이인데 요런 아이는 팔만 원 합니다. 미국 슈퍼클론 팔만 원이요.
아, 색감 예쁘죠? 네, 이 아이는 피치 마리아라고 하는 아이인데요. 피치 마리아. 이런 아이는 사만 원 합니다. 피치 마리아 사만 원이요. 색감이 이 아이는 이렇게 노르스름하게 이렇게 색이 드나 봐요. 피치 마리아 사만 원이요. 네, 한때 아주 굉장히 인기가 좋았던 마왕. 이런 마왕, 이런 아이 만 오천 원 합니다. 마왕 만 오천 원이요. 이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. 네, 이 아이는 콜로라타. 콜로라타 육천 원 합니다. 아주 묵둥이라 색감이 굉장히 예쁘죠. 콜로라타 이런 아이 육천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칼릭스라는 아이인데요. 칼릭스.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쁘죠. 칼릭스 요런 아이 삼만 원 합니다. 칼릭스 삼만 원이요. 이렇게 모두가 좋아하시는 마디바. 마디바 요런 아이는 만 원 합니다. 마디바 만 원이요. 네, 요 아이는 색감이 너무 예쁘죠. 이 아이는 어큐라라고 하는 아이인데요. 어큐라. 이런 아이 만 원 합니다. 아, 색감이 너무 예쁘게 물들고 있죠. 어큐라 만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휴밀리스 군생. 휴밀리스 군생. 아주 자구를 뺑뺑 돌려 이렇게 많이 달았어요. 휴밀리스 군생 이런 아이 만 원 합니다. 이렇게 자구를 아주 뺑뺑 돌려 이렇게 많이 달았어요. 휴밀리스 이런 아이 만 원 합니다. 네, 이 아이는 에보니 일구삼공. 에보니 일구삼공 이런 아이 삼만 원 합니다. 에보니 일구삼공 삼만 원이요. 아주 라인이 확실하게 찍혔죠. 에보니 일구삼공 삼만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리디아 군생. 리디아 군생. 아유, 아주 예쁘게 생겼네요. 이렇게 뺑뺑 돌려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. 리디아 군생 아주 딱딱합니다. 요런 아이 사만 원 합니다. 리디아 군생 사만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샤프란 블루. 샤프란 블루 이 아이 만 원 하는데요. 이렇게 피멍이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. 샤프란 블루 만 원이요.
요 아이 색감 너무 예쁘죠? 요 아이 레드 글로우라는 아이인데요. 레드 글로우 이런 아이 육천 원 합니다. 레드 글로우 육천 원이요. 아우, 색감이 너무 예뻐요. 아주 잎장도 두껍고 이런 아이들은 초보분들이 기르셔도 오래 기를 수 있어요. 이 아이가 이렇게 잎장이 두꺼운 애들이 빨리 가지 않거든요. 될 수 있으면 이렇게 잎장이 두꺼운 애들로 이렇게 기르시면은 실패하지 않아요. 네, 이 아이는 프랭크 슈퍼클론. 프랭크 슈퍼클론 요런 아이 삼만 원 합니다. 프랭크 슈퍼클론. 아우, 색감이 너무 예쁘죠. 이렇게 사람이 인공적으로 만들 수 없는 정말 예쁜 색감이죠. 네, 이 아이는 에스피. 에스피인데요. 아주 모양이 예쁘게 생겼습니다. 에스피 요런 아이 만 이천 원 합니다. 에스피 만 이천 원이요. 요런 아이는 슈퍼클론 요런 아이 만 원 하는데요. 이렇게 뿌리 다 있고 요런 아이들 사서 기르시면 짱짱하게 잘 기르실 수 있어요. 네, 슈퍼클론 만 원이요. 네, 이 아이 좀 한번 보고 가실게요. 이 아이는 애플립스. 애플립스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쁘죠. 애플립스 요런 아이도 만 원 합니다. 애플립스 만 원이요. 아주 지금 한창 이렇게 이제 색이 들기 시작하는데요. 너무 예쁘죠? 네, 이 아이는 원종 콜로라타. 원종 콜로라타. 이렇게 색이 이렇게 예쁘게 분홍색으로 들고 있는데요. 이런 아이는 만 오천 원 합니다. 원종 콜로라타 만 오천 원이요. 요 소후렌 요 아이도 이렇게 군생인데요. 색감 너무 예쁘죠? 요런 아이 팔천 원 합니다. 소후렌 팔천 원이요. 아, 예쁘게, 예쁘죠? 요런 아이는 핑크팁스. 핑크팁스 아주 짱짱합니다. 핑크팁스 요런 아이도 묵둥이에요. 아주 예쁘게 짱짱하게 이렇게 자란 아이인데요. 요런 아이 오천 원 합니다. 핑크팁스 오천 원이요. 요런 아이는 카시오 적금. 카시오 적금 아주 물이 예쁘게 이렇게 들고 있는데요. 요런 아이 이만 원 합니다. 카시오 적금 이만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잭팟이라는 아이인데요. 잭팟. 참 이 아이 모양이 예쁘게 생겼어요. 잭팟 요런 아이 삼만 원 합니다. 잭팟 삼만 원이요.
네, 이 아이는 일본 에보니라고 하는데요. 아주 대품입니다. 굉장히 예쁘게 생겼어요. 아주 짱짱합니다. 자구를 아주 뺑뺑 돌려 달았는데요. 일본 에보니 요런 아이 십만 원 합니다. 아우, 굉장히 예쁘네요. 일본 에보니 십만 원이요. 이 아이는 춥스철화인데요. 춥스철화 요런 아이 십오만 원 합니다. 춥스철화 십오만 원이요. 아우, 엄청 큰 대품인데요. 이렇게 멋집니다. 춥스철화 십오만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립스틱, 립스틱 군생인데요. 아, 너무 멋집니다. 아주 굉장히 오래 달궈진 아이 같아요. 굉장히 오래 달궈진 아이라 아주 자구를 뺑뺑 돌려 달고 색감이 너무 예술입니다. 립스틱 이런 아이 십만 원 합니다. 아우, 커다란 분에, 예쁜 분에다가 심어서 아주 놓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. 립스틱 십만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엘코온 철화. 엘코온 철화 아주 굉장히 큰 대품입니다. 엘코온 철화 이런 아이 칠만 원 합니다. 칠만 원. 엄청 큽니다. 아유, 멋있어요. 네, 이 아이는 핑크 블러썸. 핑크 블러썸 요런 아이는 삼만 오천 원 합니다. 핑크 블러썸 삼만 오천 원이요. 이렇게 쪼꼬미 요런 아이들은 이만 오천 원 아이도 있습니다. 핑크 블러썸. 네, 이 아이는 윈디라고 하는 아이인데 윈디 요런 아이 팔천 원 합니다. 윈디 팔천 원이요. 요 옆에 이렇게 색감이 예술인 요 아이는 마르셀, 마르셀 요런 아이는 만 원 합니다. 마르셀 만 원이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지금까지 또리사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